어이구, 이거 어깨가 갑자기 막 무거워지는 거예요. 과연 내가 이 큰 조직을 또 우리나라의 그 비상 산림 쪽에 있어서는 가장 큰 그동안에 가장 큰 어려운 숙제였는데 그런 초동 진화일 수도 있고 그게 골든 타임일 수도 있고 또 인명 문제일 수도 있고 국민의 재산하고도 관련되고 하는 문제인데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을까 하는 엄청난 부담이 있었고요. 그래서 야, 잘해야지보다 어찌 보면 좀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먼저 앞섭니다. 전 본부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고요. 저도 그동안 제가 처음에 발 디뎠던 항공관리소와 다르게 지금의 항공본부는 엄청난 발전을 했습니다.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또 개인의 역량도 마찬가지고 기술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헬기 대수나 아니면 진화 능력이나 전부 다 엄청나게 발전을 했어요. 그래서 그 발전된 그 과정에서 제가 들어왔는데 조금이나마 그게 누가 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저는 많은 걸 얘기 안 할 거예요. 그리고 거창한 구호도 얘기 안 할 거예요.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여러분 다 알고 있어요. 우리 목표는 뭡니다. 미션이 뭐고 비전이 뭐고 전략이 뭐고 다 알고 있어요. 근데 정말 중요한 건 그걸 어떻게 해야 되지거든요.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는 개개인이 잘해야죠. 잘하는 건 물론 동해화산부터 잘 잡았다고는 하지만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잖아요. 그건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또 기후변화나 아니면 또 다른 환경 변화가 우리한테 주고 있는 메시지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거기에 일단은 우리 지방청이나 일선에 있는 공무원들이 안 날 수 있게 그러한 예방활동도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어떻게 하면 가능한 그렇게 크게 안 번지게 초기에 잡을까 하는 게 기침을 하시는 주변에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어디까지 얘기했어요? 그러니까 이 조직도 열정보다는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조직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더 역량을 발휘할 수도 있고요. 또 그 조직이 안전해질 수도 있고 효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누구한테 내놔도 꿀리지 않는 당당한 조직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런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저랑 여러분이 다 힘을 같이 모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취임사는 아니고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